안녕하세요. 행복한 노년 티비입니다. 요즘 임플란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아무래도 비용이 만만치 않다 보니 망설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번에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어서 자세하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까지는 임플란트 건강보험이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만 적용되었고, 그것도 평생 딱 두 개까지만 가능했어요. 그러니까 만 육십오 세가 되기 전에는 비용을 오롯이 혼자 부담해야 했고, 두 개 이상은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었죠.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정책이 추진되면서 이 기준이 확 바뀔 예정이에요. 바로 건강보험 적용 연령을 만 육십오 세에서 육십 세로 낮추고 임플란트 개수도 두 개에서 네 개로 두 배 늘리겠다는 방안입니다. 왜 이 변화가 중요하고 얼마나 좋은 소식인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볼게요. 일. 연령 하향, 왜 육십 세가 중요한가요? 많은 분이 육십 대 초반에 치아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세요. 정년 퇴직을 하고 새로운 삶을 준비할 시기에 갑자기 치아 문제로 큰 돈이 들면 아무래도 부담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. 이 정책은 바로 그 시기의 소득 공백과 치과 치료 부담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아, 이제 막 육십 세가 됐는데 이가 흔들리네. 큰일 났다 하고 걱정하시던 분들이 이제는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병원을 찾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. 요즘 육십 대는 액티브 시니어라고 불리잖아요. 은퇴 후에도 취미 활동이나 여행, 봉사활동 등을 활발하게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치아 문제로 인해 맛있는 음식을 못 드시거나 사람들 앞에서 자신 있게 웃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면 그만큼 활동적인 생활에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. 이 정책은 바로 이 시기에 활기찬 삶을 지원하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. 이. 개수 확대, 두 개에서 네 개의 차이. 예전에는 나라에서 두 개만 도와주니까 나머지는 본인 부담으로 치료해야 했거든요. 그런데 우리 입안의 치아는 하나라도 빠지면 그 주변 치아들까지 영향을 받아서 결국 더 많은 임플란트가 필요해지는 경우가 많아요. 이제 네 개까지 보험 적용이 되면서 치아 건강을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더 이상 비용 때문에 치료를 미루는 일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요. 이게 얼마나 큰 경제적 혜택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? 임플란트 한 개당 평균 비용을 이백만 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. 기존에는 건강보험으로 두 개까지 본인 부담금 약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되니 약 백사십만 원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추가로 두 개가 필요하다면 사백만 원을 온전히 부담해야 했죠. 이제는 네 개까지 보험이 적용되니 총 팔백만 원의 치료 비용 중에서 본인 부담금 삼십 퍼센트인 이백사십만 원만 내면 됩니다. 나머지 오백육십만 원은 건강보험에서 지원해주는 거예요. 두 개를 할 때보다 두 배 이상의 경제적 혜택을 보는 셈이죠. 이는 경제적인 부담을 대폭 줄이는 것을 넘어 치료 자체를 포기하는 상황까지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.
삼. 돈 이상의 가치, 삶의 질 향상. 하지만 이 정책의 진짜 의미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만이 아니에요. 튼튼한 치아는 건강한 삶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거든요. 이가 튼튼해야 좋아하는 음식도 마음껏 드실 수 있고 사람들과 편하게 대화도 나누실 수 있어요. 건강한 음식을 잘 씹어 드시면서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면 몸 전체의 건강도 좋아지고요. 실제로 치아가 좋지 않으면 소화불량이 생기거나 영양실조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요. 또 씹는 행위는 뇌를 자극해서 인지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임플란트 치료를 통해 구강 건강을 되찾는 것은 노년기의 건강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인 셈이죠. 아픈 이를 참고 지내는 대신 비용 걱정 없이 편안하게 치료받고 남은 노년기를 더 활기차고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고 활발한 사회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는 겁니다. 아직은 추진 단계에 있지만 이 정책이 현실화되면 정말 많은 어르신들의 삶이 긍정적으로 바뀔 것으로 기대돼요. 앞으로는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비용 걱정 없이 튼튼한 임플란트를 하시고 건강하고 즐거운 노후를 보내실 수 있게 될 거예요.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? 앞으로도 유익한 소식이 있으면 행복한 노년 티비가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